어, 에버노트 위젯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일반적으로 위젯은 지금 에버노트가 애플리케이션 뭐 이거 쭉 누르고 있어서 예, 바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선택 그 설치가 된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어, 이 추가를 누르고 어, 위젯을 보시면 에버노트에 관련된 위젯이 어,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어, 그런 기본 제공되는 어떤 그 위젯보다는 어, 여러분이 따로 그 다운을 받아서 설치하는 위젯 같은 경우가 어, 더 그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은 잠깐 찾고요. 예, 여기 있죠. 에버노트 라지, 스몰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는데 어, 이걸 설치하지 않고 그 새로 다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서 예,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에버노트 영문으로 이제 검색을 했을 때 바로 찾으실 수 있을 텐데요. 에버노트 위젯이라고 나타났죠. 예, 여기서 예, 됐고요. 예, 다운로드 받겠습니다. 예, 동의문의 다운로드 하고요. 예, 위젯이라는 것은 여러분도 이제 알다시피 따로 로, 그 앱 어플을 여러분이 그 선택하지 않아도 이제 바로 어, 계속 실시간으로 홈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겠죠. 자, 에버노트 위젯의 그 안내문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됐고요. 자, 일단은 그 홈 화면으로 가서요. 자, 빈 화면을 쭉 누르고 어, 위젯 중에서 예, 나왔네요. 그 위젯. 그래서 지금 대형으로 일단 예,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형으로 놓고 예, 기, 다 기본적인 거로 일단은 가겠습니다. 예, 완료를 누르시고요. 어, 이거를 좀 위쪽으로 올릴까요? 예, 됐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그, 이 위젯 어떤 그, 지금 최근에 제가 이제 그 작업했던 내용들이 지금, 어, 각 노트들이 지금 업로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한번, 어, 더 새로운 문장, 노트를 하나 만들어 보죠. 네, 그래서 일단 노트 제목이, 어, 임의로 하는 거니까 제가 좀 정성을 들이지 않고, 예, 예, 노트 하나 만드는데 의미를 두고, 예, 예, 만들었습니다. 하나 만들어졌고요. 어, 끝내기 전에 뭐 자동적으로 이제 동기화가 웬만하면 되지만, 어, 아까 지금, 지금 되는 걸 봤으니까 안 하는데, 어, 여러분 눈에 안 띄었다면 한 번 더 눌러서 동기화를 확실하게 하시고, 어, 이제 피씨에서도 동기화 됐을 때 마찬가지겠죠. 여기 와보면, 와보면 이 위젯에 그 새롭게 만들어진 노트가 벌써, 어, 지금 반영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은, 어, 여러분들이 그 피씨에서 아니면 다른 스마트 기기에서, 어, 노트를 작성을 하고 동기화를 시켜놨을 때 여러분이 이 안드로이드 기기를 열자마자 이 위젯에는 벌써 그것이 반영이 된 것을 볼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. 그리고, 어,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이 뭐 아이디어가 생각났을 때 바로 이걸 누르고 또 음성 버튼을 누르는 어떤 그런 과정마저 또 생략한 게 이 위젯이죠. 홈화면에서 바로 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음성 작업 노트가 바로 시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음성 녹음을 할 수가 있고요. 예, 이렇게, 어, 닫을 수 있습니다. 뭐 확인하고 싶으면 이거 눌러서 예, 예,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죠. 네, 뭐 제목, 적당한 제목하고 해서 이제 그 저장을 할 수도 있고요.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, 빈 노트를 만들 수도 있고, 검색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그 설정을, 어, 불러서 여러분이, 어, 어떤 다른 스타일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, 어, 그 기능적인 측면에서 에버노트를, 어, 다양하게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.